이번 시간에는 にする 요 표현 함께 알아볼게요. 뭐뭐 하기로 하다라고 해서 뭔가 걸, 결정을 내렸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. 그래서 메뉴 같은 거 식당에서 고르실 때 어, 나는 뭘로 할까? 뭐 너는 뭘로 할래? 이렇게 고민을 하시다가 나 결정했어. 나 이걸로 할래. 바로 그때 쓸 수 있는 표현. 여기 앞에다가 뭐 명사 같은 거 넣어서 뭐 カレーにする 혹은 뭐 とんかつにする, ラーメンにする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표현이니까 요거 조금 유익할 것 같아요. 어, 여행 가셨을 때나 혹은 뭐 여러 가지 일본 어, 친구들이랑 이렇게 결정을 해야 할 때 쓸 수 있는 이 표현 오늘 알아볼게요. 자, 이 にする인데 어떻게 접속을 하는지 먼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명사가 쉽게 올 수가 있겠죠. 여기에 뭐 본인이 원하는 거 뭐뭐를 할래 라고 할 때 언제까지나 우리가 뭐 これにする, 뭐 これ, それ, あれ 뭐 이런 식으로 지시대명사로만 쓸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 にする 알아두시면 앞에 지금 제가 말씀하신, 말씀드린 것처럼 これ 뭐 이걸로 할래 이렇게 해도 되고요.